2022년 8월 23일 연중 21주 화요일 온라인 밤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당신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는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아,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에 대해서는 10분의 1을 바치라는 율법을 지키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 같은 아주 중요한 율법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10분의 1세를 바치는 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지만 정의와 자비와 신의도 실천해야 하지 않겠느냐. 이 눈먼 인도자들아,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대로 삼키는 것이 바로 너희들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아, 너희 같은 위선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는 잔과 접시의 겉만은 깨끗이 닦아놓지만 그 속에는 착취와 탐욕이 가득 차 있다. 이 눈먼 바리사이파 사람들아, 먼저 잔 속을 깨끗이 닦아라. 그래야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의 위선과 또 허위에 대해서 아주 신랄한 비판을 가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이런 비판과 신랄한 비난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우리는 손가락이 바깥을 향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 소리가 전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성경 구절을 읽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바로 현재 나의 영혼의 상태, 현재 내 마음의 상태, 하느님을 향한 내 마음의 잘못된 모습들을 아주 낱낱이 파헤치는 그런 말씀으로 들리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겉모습은 거울을 보고 낱낱이 드러내서 볼 수 있지만 우리의 속마음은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을 찾지 못하거나 또 자기 자신이 스스로 외면함으로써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거울을 잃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성서 구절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기 시작하면서 나를 향해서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듣기 시작하면서 이제 내 영혼의 상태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아주 완악하고 고집스러운 내 마음의 그 상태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철옹성 같은 그런 벽을 실감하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나에게 뼈아프게 적용하는 그런 말씀이 안 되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루살이는 다 걸러내면서도 낙타는 삼켜버리는 그런 모순되고, 그리고 내 자신에게만 적용되는 아전인수격인 그런 잣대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음을 스스로 엎드려서 고백하게 됩니다. 하느님 앞에 서게 될 때에는 가차없이 나의 모든 모습이 드러나게 될 터인데, 그 하느님에게도 내 마음을 온전히 충성스럽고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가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끝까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존재가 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떠올려서 내 자신의 존재가 드러난다면 그보다 더 행복은 없을 것입니다.
비록 뼈아픈 말씀이지만 나 자신을 낱낱이 드러내고 그리하여 하느님 앞에 뉘우칠 수 있는 기회가 내 스스로에게 찾아진다는 것은 어쩌면 가장 우리에게 큰 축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대도하실 때 멕시코 성공회 서부 멕시코 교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일본 도호쿠 교구 마사토 요시다 주교님, 센다이 성프란치스교회 이찬희 신부님, 홋카이도 교구 마리아 그레이스 사사모리 주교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대전교구 윤학준 주교님, 이제 람베스 주교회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 모든 일정들을 다 마치시고 새로운 일정, 또 교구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데 이제 건강으로 잘 뒷받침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세종교회의 김준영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히 미얀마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별세하신 분들 김루시, 김무영 요셉, 임만순, 김진영 아브라함, 최몽길 모니카, 이나궁 요셉, 김현영 미카엘, 전경순 앵리다, 이성대 리처드 사제, 신석범 엘리야, 연주철 안드레, 오용세, 송은혜 클라라, 윤박위 모세, 이분들의 영혼이 하느님의 품에서 영원토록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드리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연로하신 어르신들 손마리아, 한경애, 정정희 마리아, 김월예, 신복순, 정용석, 장숭월, 이경순 마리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아프신 분들 손마리아, 박정희 모니카, 박수천 베드로, 박교연 수산나, 신옥희, 이재만, 강승희, 정클라라, 김은정 마리아, 김은정 안나, 윤수종, 조승식, 윤빈, 김재숙, 박남일 선생님, 서금옥님, 정은하, 최행매, 이귀순, 홍진숙 드보라, 이영희 그레이스, 신경아 프란시스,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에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사목에 임하고 있다가 암 수술을 이제 내일 받게 되는 박미연 도미니카 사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최현진 마리아의 어머니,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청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랫동안 교회에 오지 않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교회 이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이전할 그 건물에 마지막 남은 한 분이 이제 임차인이 이사 갈 수 있는 집을 빨리 마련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그리고 이 마을의 두꺼비 생명 한마당 마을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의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동방건설의 신영철 요셉, 주식회사 씨앗의 이현숙 아그네스, 소울테이블의 이영재 에스더, 그레이스 부엌의 이영희 그레이스, 진국 고기국수의 김진국 어거스틴, 금이 바른맛 즉석 떡볶이 김아나타시아, 그리고 정효진 법무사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창조주 하느님, 우리를 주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주님의 평화를 베풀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헌신하여 하늘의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마지막 날의 기쁨으로 주님의 얼굴을 뵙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 시몬 성가입니다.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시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히 주무십시오.